어이, 너도 채무 상담 좀 받아보려고?
공연을 시작합니다.
운을 좀 시험해 볼까?
착한 아이는 말 잘 들어야지.
좋아해, 합주.
기대를 저버리지 마.
맞아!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아,
조급해하지 마.
조심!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물결, 메아리.
재산 몰수!
규칙을 어기다니.
올인!
교육 시간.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조심!
잘 가. 같이 할래?
올인!
나쁘지 않은 것.
조심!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맞아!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계속 사서 계산할 거야?
올인! 마음껏 써.
어머나.
조심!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약속을 어긴 건 누굴까?
올인!
맞아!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내가 쏠게.
말한 건 지켜.
물결, 메아리. 원금의 이자까지! 좋아.
조심! 아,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계속 사서 계산할 거야?
조심!
정산할 시간이야. 맞아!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교육 시간.
올인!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물결 메아리. 가자, 폭풍아!
조심!
계속 사서 고생한 거야?
내가 쏠게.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기대를 저버리지 마.
편법은 쓰지 마. 올인!
정신 차려.
조심!
맞아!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편법은 쓰지 마.
원금에 이자까지.
규칙을 어기다니.
마음껏 써. 올인!
좋아해, 합주. 물결 메아리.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교육 시간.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맞아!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